걸스데이 출신 배우 혜리, 본명 이혜리가 1등석에서 이코노미석으로 강등된 사건 이후 미국의 항공사 델타항공이 사과와 차익 환불 조치를 취하고 있다. 이 사건에 대한 델타항공의 입장은 오버부킹과는 관련이 없으며 기종 변경으로 인해 발생한 일이라고 설명했다. 1일 델타항공은 매일경제 스타투데이에게 해당 항공편의 안전한 운항을 위해 항공기가 작은 기종으로 교체되는 과정에서 1등석을 예약한 승객들 중 일부가 이코노미석으로 자리를 변경해야 했다고 밝혔다. 이에 따라 델타항공은 해당 승객들에게 1등석 탑승이 가능한 다음 항공편을 권장하거나 이코노미석에서의 탑승에 대한 차액을 환불해주는 옵션을 제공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델타항공은 이번 사건에 관해서는 고객님은 이코노미석에 앉게 되셨으며 차액 환불 처리가 진행 중이다라며 고객님께 불편을 드려 죄송하며 고객 서비스 담당자가 직접 연락을 드릴 것이라고 덧붙였다. 혜리는 사건 발생 직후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통해 델타항공의 행동을 비판하며 사건을 공개했다. 그녀는 한 달 반 전에 예약하고 좌석까지 미리 지정했는데 퍼스트 클래스 좌석이 없다고 이코노미로 다운그레이드. 환불도 못해주고 자리가 마음에 안 들면 다음 비행기 타고 가라는 항공사라며 심지어 두 자리 예약했는데 어떻게 둘 다 다운그레이드 될 수가 있나라고 델타항공의 횡포를 폭로했다. 이 사건으로 인해 논란이 일었으며 누리꾼들은 델타항공의 조치가 환불을 제한한 것뿐이며 사건이 논란이 되자마자 조치를 취한 것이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하고 있다. 또한 이 사건이 인종차별적인 행위로 해석될 수 있으며 항공사가 기종 변경에 대한 사전 안내를 제공하지 않았다는 비판도 일고 있다. 델타항공은 안전한 운항을 최우선 고려하고 있으며 이번 사건을 통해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을 드린다고 밝혔다.